아, 음악 좋네.
이 노래 제목이 아들린을 위한 발라드인데 이 노래에 유명한 실화가 담겨 있다는 거 아세요?
아, 처음 듣는 얘기인데?
아, 처음 들어요?
어.
둘이 사랑하다가 남자가 전쟁터에 갔는데 그 전쟁터에서 팔 하나와 다리를 잃어요. 그래서 고향에 되돌아왔는데 이제 사랑했던 그녀 앞에 나타날 자신이 없었던 거지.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돌아섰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절망에 빠져 있다가 세월이 흘렀죠. 그러고 나서 그녀가 결혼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결혼식장을 찾아갔는데 거기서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요. 그녀의 옆에 앉아있는 혈처의 남자는 두 팔과 두 다리가 없었던 거예요. 참 슬픈 사랑 이야기죠.
그렇네.
용기가 없어서 나타나지 못했는데 내가 조금만 더 용기를 냈더라면 어쩌면 계속 그녀와 사랑을 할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아, 그랬
그걸 기념해서 만든 음악이 이 아들린을 위한 발라드예요.